MSC 유리비아 7박 크루즈 일정 두바이, 아부다비 and 카타르 마이너스 두바이. 기간 2025년 11월 8일 2025년 11월 15일. 두바이 국제공항 DXB 크루즈 항만 Port Rashid 교통. 택시 약 2030분, 7090 AED 가장 편리. 메트로 택시 공항 메트로 Green Line Al Ghubaiba역 택시 10분. 공항 픽업 셔틀 호텔 크루즈사 사전 예약 가능. 2025년 11월 8일 토 두바이 승선일. 00시 00분 8시 00분 두바이 국제공항 도착. Port Rashid 이동, 수속. 8시 00분 12시 00분 승선 후 선내 휴식. 12시 00분 15시 30분 두바이몰, 부르즈 칼리파 전망대. 15시 30분 17시 30분 두바이 분수쇼, 다운타운 산책. 17시 30분 20시 00분 항만 복귀, 출항. 역사 포인트 두바이는 원래 진주 채취 어촌이었으나 1966년 석유 발견 후 세계적 상업관광 중심지로 성장. 2025년 11월 9일 도하, 카타르. 8시 00분 도하 항만 도착. 8시 30분 10시 30분 수크 와키프 전통시장. 10시 30분 13시 0분 이슬람 미술관 MIA and 바닷가 산책. 13시 0분 14시 0분 점심. 14시 0분 16시 30분 펄 카타르 인공섬 웨스트베이 스카이라인. 16시 30분 18시 0분 항만 복귀. 역사 포인트 도하는 고대 진주 향신료 무역항에서 시작. 20세기 후반 LNG 개발로 부유한 국가로 성장. 2025년 11월 11월 바레인. 8시 0분 항만 도착. 8시 30분 11시 0분 바레인 국립박물관 딜문 문명. 11시 0분 14시 0분 바레인 요새 QALAD L-베어 AIN 유네스코 세계유산. 14시 0분 15시 0분 점심. 15시 0분 17시 30분 마나마 수크골드 향신료 시장. 17시 30분 19시 0분 항만 복귀. 역사 포인트 기원전 3000년대 딜문 문명 중심지 진주 무역과 금융으로 번영. 2025년 11월 11일 화 전일 항해 애쉬. 전일 선내 액티비티 스파, 수영장, 공연, 요가 클래스. 역사 포인트 항해하는 아라비아 해역은 고대 인도 마이너스 메소포타미아 마이너스 아프리카를 잇던 교역로.
2025년 11월 12일 수 아부다비. 7시 0분 항만 도착. 7시 30분 10시 0분 셰이크 자이드 그랜드 모스크. 10시 0분 12시 30분 루브르 아부다비 미술관. 12시 30분 13시 30분 점심. 13시 30분 16시 0분 코르니쉬 해변 드라이브, 에티하드 타워 전망대. 16시 0분 18시 30분 헤러터지 빌러지 탐방. 18시 30분 21시 0분 항만 복귀. 역사 포인트 18세기 부족 정착지에서 1958년 석유 발견 후 UAE 수도로 성장. 2025년 11월 13일 목서 BANIYAS 섬. 8시 0분 항만 도착. 8시 30분 12시 0분 사파리 투어 아라비아 오릭스, 기린, 치타 관찰. 12시 0분 13시 0분 점심. 13시 0분 16시 30분 beach activity 스노클링, 카약, 휴식. 16시 30분 18시 0분 항만 복귀. 역사 포인트 셰이크 자이드에 의해 1971년 자연보호구역 지정. 아라비아 야생동물 복원지. 2025년 11월 14일 금 두바이. 9시 0분 항만 도착. 9시 30분 12시 0분 알파이디 역사. 지구, 두바이 박물관, 아브라 수상택시 체험. 12시 0분 13시 0분 점심. 13시 0분 15시 0분 팜 주메이라, 모노레일, 아틀란티스 호텔. 15시 0분 17시 30분 두바이 마리나 앤드 블루워터 아일랜드. 17시 30분 19시 30분 저녁 식사 쇼핑. 19시 30분 23시 59분 항만 복귀 하선 준비. 역사 포인트 전통 수크와 초현대적 마천루가 공존하는 중동 대표 도시. 2025년 11월 15일 토 두바이 하선일. 0시 1분 8시 0분 하선 후 공항 이동. 8시 0분 이후 귀국.